เราอยากจะบอกว่า
วันนี้เราจะไปกันที่
เซ็นทรัลซิตี้
근데 왜 가요?
เพราะว่ามี부산 국제영화제นะครับ
네, แล้วก็ไปกับ태양 선배도.
แล้วก็อินซู
다은
바비.
ไปกันต่อ
ไปกันต่อ
ได้เลยได้เลย
아.
아, 나중에 너 태국 갈 때 이거 가져가. 아, 보산 이쁘다. 이게 마스코트예요? 여기?
네, 그 부산 마스코트.
어.
이름 뭐였죠? 고기, 맛보기. 고기 옛날부터.
넥스트캔!
어.
역시.
두건 두건 두건.
이야. 하게.
ใช่ครับ
이야. 난 어때? 이야. 아, 한 개! 이야. 야, 이래 찍어줘요, 예.
하빈, 뭐 먹고 싶어? 타코.
ใช่คือ
됐어요.
됐어?
Good.
Good.
กินกินกินกินกินเยอะๆไปไป
이야.
맛있겠다.
이야.
태국 느낌 나긴 하는데. 알로이 마이?
잡고.
천천히.
자, 잘 놓고, 잘 놓고. 괜찮아?
맛있게 드세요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낀 여연아. 본 적 있어?
와, 지린다.
그래. 많이 물어.
기분이 어때요?
어.
재원이.
맛있을 것 같아요. 나.
자, 앞치마 뒤에 있다. 앞치마. 앞치마.
오우. <laughs> 아, 물 타고. 아, 뜨거워. 너무, 아, 좀 많이 뜨겁다. 어떻게 그러면 카메라 대고 이렇게 마감할까요?
어.
아, 그럼 손가락 이렇게 흔들면 되나요?
이렇게.
네, 하나, 둘, 셋, 바이바이. <laughs> 컷!